얘들아, 이거 편의점으로 와. 편의점. 편의점 명당이 꽤 괜찮거든? 갑자기 안 괜찮아졌어.
공.
갑자기 안 괜찮아졌어. 괜찮다며 십년아. 터졌잖아. 내 잘못이냐 이게? 어? 니들이 좀비 된 걸 나 왜 내 탓해 그거를. 어? 아무튼 니 잘못임. 내 여기 명당도 나쁘진 않아. 이쪽도 나쁘진 않아가지고. 악어 케이지처럼 생겨가지고 나는 악어 케이지라 부르는데 여기 진짜 악어 케이지 괜찮아요. 애들이 정신만 차리면은 막기 쉬워. 아, shit. <laughs> Very pretty. 이거는 이제 좀비가 많아가지고 이거 삼 분을 버틸란가 모르겠네. 이거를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는 나머지 생존자가 다 이쪽으로 모여야 그나마 할만한?
공.
아, 이건 안된다. 좀비 숫자가 너무 많아. 너네 여기 붙어있다가 잡힌다 그거. 벽에 붙어있지 말라 했어 나는. 유리창 쪽에, 그러니까 여기 창문 쪽에 붙어있다가 감염된다. 막아보자, 막아보자. 할 수 있어. 좀비 숫자가 좀 많긴 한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애들이 그거 명당 하나 터져버렸기 때문에 좀비가 많을 수밖에 없어. 일 분 삼십 초를 더 붙여야 되는데. 데이모스 있다! 데이모스 조심! 좀 위험한데 이제? 컷! 장전 좀 할게. 정면 봐라, 정면! 오른쪽 잘 지켜야 돼 그거는. 왼쪽은 괜찮은 것 같고 내가 오른쪽 보는 거 도와줘야겠다. 컷! 잘 막아보자. 할 수 있다. 잡아주시고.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 총알이 없음. 조졌다리. 죽기 전에 미라주 엉덩이 한 번만 핥아보고 죽자. 핥기 전에 죽어버렸다. 야, 창문에 붙어있다가 감염되지마, 님들. 창문에 붙어있다가 죽지마. 벌써부터 좀 쫄리는데? 좀비 숫자가 많아가지고. 들어와, 들어와. 녹여버려! 가버려! 너도 가버려! 장전 좀! 기관총도 장전을 해야 돼. 컷! 그렇지. 면상에다가 그냥 오라오라 갈겨버리기. 할 수 있다! 아, 내 총! 아씨! 지주 키고 먹고 들어오는 거죠. 지주 딱 켜서 무적 시간 동안 안전하게 총 먹고 온 다음에 다시 들어오는 거야. 좋아, 좋아! 막아보자! 오. 아! 또, 또, 씨, 뺏겼어, 총! 내 총 본 사람 있냐? 내 골드 엠지 쓰리 어디 갔냐? <laughs> 아, 데이버스한테 뺏겼어. 애들이 이쪽에서 자꾸 싸우네? 여기서 한번 싸워볼까? 여기가 view가 있네요. view가 딱 맞추기 좋게. <laughs> 이거 완전 벙커잖아, 벙커! 어? 마린 된 거 같네, 이거 완전. 흩어져, 얘들아, 흩어져. 다 붙어있지 말고 흩어져 있어. 이거 터지는 명당 반대쪽으로 가야겠다. 잡을만 하지 않나, 이거는? 그렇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님들, 안으로. 나 이번 판 총알 좀 아끼면서 해야겠다. 그렇지. 야, 얘들아, 무리만 안 하면 되거든, 진짜로? 무리만 안 하면 진짜 충분히 막아. 우리 화력이 엄청 좋기 때문에.
와, 진짜 엉덩이가 무슨 씨. <laughs> 자, 화염수류탄으로 딱 응대해주면서 들어와, 들어와. 죽어, 죽어, 이 자식아. 어, 버텨. 그렇지. 가버려. 이 자식이 다 골드 엠지 쓰리인데 정말 거대하구만요. 이거 볼 때마다 사기 충전된다. 사기 충전. 데미지 올라감. 막았다, 막았다. 얘들아, 삼십 초만 더 버티자. 삼십 초만. 내가 그리고 총알을 또 이번 판을 많이 아껴와가지고 어 삼십 초 내내 갈길 총알이 있습니다. 어, 여기 애들이 유리창에서 싸우네. 나도 여기서 싸워볼까? 오, 여기구만. 야, 프리 딜 각인데요 이거 완전? 컷! 그렇지. 아, 내 총! 아, 저 데이모스 자식이? 아, 저 데이모스 자식이 내 그거 가져갔어. 씨. 그렇지, 이승요. 야, 골드 엠지 쓰리 얘 은근 괜찮다. 크엠지랑 데미지 차이 별로 안 나가지고 그런갑다. 여기서 악어 케이지로 가는 판단 어때, 얘들아? 악어 케이지로 가는 판단 어때요? 악어 케이지로 가는 거는 정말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어. 악어 케이지로 가는 거는 정말 멍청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갈겨, 갈겨, 갈겨! 다 잡았나? 오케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좋아, 좋아. 여기서 버텨봅시다. 헤비 좀비 마구마구 때려버리기! 가보리오! 좋아, 좋아. 루나 태어나는데 아빠가 공걸레. 바로 비행 준비 완료. 뭘 비행 준비 완료요. 녹여야 돼, 녹여야 돼, 이거. 녹여야 돼. 컷! 녹였다. 옆에서 이렇게 수류탄 던져주고요. 화염 수류탄. 걔 야무지게 묻혔죠, 화염. 와, 애들 많은 거 봐라. 나 장전 좀. 아, 이거를 왜 줘, 니 거를. 아, 그래, 무기 스위칭. 이거 무기 스위칭 뭐였냐? 좋았다, 그래. <laughs> 그래, 어, 무기 스위칭이었네. 고맙다.
마구마구 쏴버리기. 어, 정면 뚫린 것 같은데? 조졌다리. 뚫렸다. 조졌다리, 개조졌다리. 이 창문으로는 못 나가! 이 창문으로는 못 나가! <laughs> 아, 안 돼. 저 밖으로는 못 나가요. 아씨. 이거는 좀 아웃케이지 가자. 아웃케이지. 아웃케이지 가야 돼, 이거는. 조졌다리. 애들 너무 많이 감염되는데, 이거는? 이번 판 딱 봐도 졌다, 느낌이. 느낌이 되게 되게 불안해. 여기서 이 분 버텨야 된다고? 여기서 이 분을 어떻게 버텨! 물리적으로 불가능해, 그거는. 오우씨, 좀비 폭탄 때문에 흔들리는 거 봐라, 화면. 장전 좀. 이거 이 분을 진짜 어떻게 버티냐, 이거. 큰일 났네. 좀비 폭탄 때문에 에임도 너무 흔들려. 오우, 야, 에임이, 씨. 미쳐버리겠구만. 토할 것 같아. 쏴주면서, 쏴주면서. 머리통 터트려주면서. 가버려. 장전 좀. 컷! 그렇지. 나 골드 엠지 쓰리야! 이씨. 장난해, 지금? 총알 없구나, 이것도. 나 장전 좀. 밀쳐야 돼, 이걸로. 와, 소녀점에 밀쳐나는 거 봐라, 이거. 뒤로 가, 뒤로 가라고, 뒤로 가라고! 아, 안 돼. 이건 어쩔 수 없다. 애들이 좀비가 너무 많아, 이거는. 이쯤에서 쏘는 게 제일 좋겠다. 그래픽 업그레이드 딱 해가지고 엉덩이를 한번 봐주는 거예요, 이럴 때는. 다시 끄고. 들어온다, 정면.
저렇게 충격파를 피해야 돼. 그래가지고 자꾸 제가 지금 벽 끼고 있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충격파 쏘는 거 피하려고. 벽 끼면서 싸워야 될 듯. 나이스. 무리만 안 하면 되겠다 이거. 무리하다가 따이지만 않으면은 충분히 이기겠다. 무리하지만 무리만 안 하면 된다니까. 저기 앞에서 나가서 깝치는 애들은 뭐냐. 너 때문에 불안해. 너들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다고 지금. 엉덩이 보소. 어, 확인사살! 가버렸? 그렇지. 역시 골드 엠지 쓰리 답구만. 화력 자체가 나쁘지 않아. 사실상 얘도 일 티어 기관총이죠. 크엠지랑 성능이 데미지 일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 얘는 그리고 심지어 구강 나오면은 진짜 개떡상이에요. 그 사람들이 골드 엠지 쓰리 구하는 이유가 얘가 나중에 패치로 그 구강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구강 나오면은 데미지가 엄청 버프 돼가지고 진짜 역대급 기관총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존버하는 거야, 존버. 되나 이거? 그거 제압해볼래? 나 정면 볼 테니까 제압해봐 그거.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방역했다 애들. 컷. 들어와 들어와. 자, 화염수류탄 딱 야무지게 두 개 까주고요. 와, 이 자식들 봐라. 무기 일부러 떨어뜨린 다음에 충격파로 그거 주워먹으러 오면 잡을라 그러네 이 자식. 장전 좀 할게 나. 아이고 내 무기. 이야, 이건 뭐냐? 이야. 형. 왜 뒤로 안 가는 거야? 아, 미치겠네? 왜 뒤로 안 가? 좀비 들어왔는데. 무리만 안 하면 이길 것 같아. 무리만 안 하면 이길 수 있겠다 얘들아. 그치? 어, 그거 막 쏘면 안 되는데 얘들아. 오씨, 다행히 한 천장이나 썼다. 갈아버리자 이거. 그렇지. 양념 개맛있게 쳤다 이 정도면은. 옆에서 미친놈 마냥 다 그냥 갈겼는데? 야, 고렘지 나쁘지 않다 이거. 지금까지 크엠지 이런 거만 쓰고 있었는데 고렐, 골드 엠지 쓰리 나쁘지 않네. 헤비 좀비 잡아라, 헤비 좀비. 그렇지. 저 헤비 좀비 자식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컷! 그렇지. 녹여버려! 지렸다, 씨! 야, 화력봐, 미친. 육만 딜 넣었네? 안 되지! 그걸 긁으려고, 이씨. 오케이, 사승.